이번 데이터는 트윈투게더에서 실증용으로 제작한 전라남도 순천시의 용계산 치유의 숲 임도 중 당시에 공사가 완료된 직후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에 해당 구간을 파노라마 투어로 만든 약 천이백 미터에 대한 파노라마 원본 데이터셋입니다. 트윈투게더는 당시 순천시 용계산 치유인도와 그 주변 도로 총 오십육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거리를 일만여 프레임의 파노라마 사진으로 생성해 로드뷰로 만들어 서비스 중입니다. 공간융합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지도의 항공사진으로는 확인할 수 없는 구간을 추출해 제공하여 실제로 임도 안으로 들어온 것과 같은 가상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해당 임도 구간에 대해 약 오 미터의 간격으로 프레임을 끊어내어 총 이백사십칠 개 프레임의 파노라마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각각의 프레임은 레저용 삼백육십 액션캠을 이용해 촬영한 것으로 이 대 일 equal rectangular 비율의 이미지 안에 삼백육십 도 전방위 형상을 저장하였으며 가로 칠천육백팔십 픽셀, 세로 삼천팔백사십 픽셀, 십육 비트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이미지들을 원하는 솔루션에 맞게 conversion하거나 트윈투게더 플랫폼에 업로드하면 포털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도로의 로드뷰 콘텐츠처럼 임도 전체를 직접 이동하며 주변을 둘러보는 형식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샘플 데이터를 포함해 이번 데이터셋 안에는 일부 촬영 시퀀스에 대해 직접 돌아다닐 수 있는 샘플링 콘텐츠가 제공되는데요. 압축을 풀어 각자의 운영체계에 맞는 스타트 투어 파일을 실행하면 웹 브라우저를 통해 직접 이동하는 체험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로우 데이터의 상태를 확인하려면 파이플레이어와 같이 시중의 파노라마 뷰어에 원본 이미지들을 선택해서 불러들여 각 데이터를 공간감 있는 상태에서 리뷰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각의 이미지가 가진 현장의 정보, 즉 경위도 좌표와 이동하는 방향에 대한 정보를 데이터셋 안에 포함시켜 놓았습니다. 이 데이터를 함께 융합하여 지리정보 시스템이나 지아이에스 소프트웨어에 반영한다면 새롭게 개설된 임도의 당시 상태를 확인하고 해당 좌표 부근에 필요한 조치사항을 결정하는 등 시설관리 업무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트윈투게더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활용한다면 파노라마 투어를 체험하면서 동시에 화면 주변에 식별되는 여러 시설에 대해 클릭 한 번으로 위치 좌표를 취득해 공간 정보로 저장하고 시설 상태 점검 등의 정보 입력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현장으로 직접 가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상태를 조사해야 한다거나 재개발 지역 축제 컨벤션 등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없을 중요한 순간을 어떤 위치에 대한 것인지 이해하기 난해한 사진과 동영상이 아닌 공간 전체로서 archiving을 하고 싶다면 저희 트윈투게더에서 제공하는 플랫폼과 촬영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일반적인 항공사진, 드론 촬영 혹은 쓰리디 스캐닝과 같은 높은 비용이 드는 서비스가 아니더라도 훨씬 상세하게 공간을 들여다볼 수 있는 직관적인 디지털 트윈 활용 환경을 경제적인 예산으로 도입할 수 있습니다.
트윈투게더는 앞으로도 여러 가지 공간 주제에 대해 국민이 함께하면서 공공기관의 업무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디지털 트윈과 관련되는 사업 기획에 훌륭한 인사이트를 제공할 수 있는 데이터를 발굴해서 공간융합 빅데이터 플랫폼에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트윈투게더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